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하루 앞두고 시가총액 최대 3,200억 달러가 움직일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. 옵션 리서치 업체 ORATS에 따르면 옵션 가격이 암시하는 엔비디아의 변동폭은 약 플러스 마이너스 7%. 현재 엔비디아 시가총액이 약 4조 6천억 달러라는 점을 감안하면 실적 발표 하루 사이 최대 3,200억 달러, 우리 돈 약 430조 원이 오르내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이는 상장사 역사상 가장 큰 단일일 변동폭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. 엔비디아는 AI 열풍의 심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LLM부터 모든 AI 앱 학습에 필요한 GPU를 독점하다시피 공급하고 있죠. 엔비디아 실적은 AI 사이클이 확장 국면인지 조정 국면인지 가르는 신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엔비디아는 올해 38% 올랐지만 최근 AI주 고평가 논란으로 최고가 대비 약 10% 빠졌습니다. 게다가 피터틸, 손정의 등 주요 투자자들이 최근 엔비디아 지분을 매도하면서 시장은 더 예민해진 상태입니다. 이번 실적은 단순한 기업 숫자 발표가 아닙니다. AI 투자 사이클 전체 10조 달러 규모의 자산군이 흔들릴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. 엔비디아가 다시 AI 폭주기관차 모드로 갈지 아니면 조정 신호가 나올지 전 세계 시장이 숨죽여 지켜보고 있습니다. AI 머니톡이었습니다.